DKBS 스포츠뉴스. 축구선수 권창훈이 4년 4개월 만에 수원 삼성으로 복귀했습니다. 기성용으로부터 성폭력 피해를 받았다고 폭로한 피해자 측이 기성용 측 변호사를 고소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스포츠 뉴스입니다. 미드필더 권창훈이 4년 4개월 만에 수원 삼성으로 복귀했습니다. 수원 구단은 금일 권창훈이 입대 준비를 위해 구단에 복귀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수원 유스 최초 국가대표로 발탁되며 매탄의 상징이라고 불리는 권창훈이 수원에 합류함에 따라 올 시즌 하반기 팀의 상승세를 견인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성용으로부터 성폭력 피해를 받았다고 폭로한 피해자 측이 기성용 측 변호사를 고소했습니다. 폭로자 측 법률 대리인은 금일 보도 자료를 통해 기성용 측 법률 대리인을 허위사실 유포로 인한 명예훼손죄로 형사고소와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사건은 법정으로 향하면서 장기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비가 오겠습니다. 최저기온은 13도, 최고기온은 19도, 강수 확률은 60%입니다. 5월 26일 오전 0시 기준 코로나19 국내 신규 확진자 수는 707명입니다. 이상으로 DKBS 스포츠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